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10월 17일 오늘은 하루종일 바이오가 강했고요. 한국파마 상한가 같고 제넥신 상한가 들어갔고요. 대화제약 좀 관심있게 보고 있었는데 꼭 느낌이 오늘 털어먹자 그 느낌? 오늘 들어가면 돼진다 느낌? 그때 좀 시세를 주고 바로 반등 나오고, 근데 힘이 이렇게 있어 보이진 않았고요. 조금 더 기다려야 됐을 때 상단 28% 왔을 때, 그리고 눌렸을 때 한 번 더 들어가고 마지막에 그리고 쫙 빠졌을 때 여기서 비중, 여기서 한 타임 더 기다렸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벌써 지금 마이너스 5%인데 반등이 만만치 않을 것 같다. 대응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서 상한가 다음에 3일 단일가 거래 후에 하루 조정 주고 오늘 급등 나왔습니다. K 주식이 뭐 이렇죠 뭐. 대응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